어, 여기 또 호재 맛있는데.
아싸. 낀낀스.
맛있는 호재맵이네.
저 벨러님.
호재매.
아, 이거 연구소의 살인마 스폰이다.
벨러님. 랩실?
네. 세 명이 삼 층 계단에서 시작했어요.
토템 어디가?
뭐 여기 호재가 없나 본데?
마부 있어요.
<laughs> 쓰레기캠 슛.
아, 토템 없네.
난 뛰어 그냥. 처음에 걷는 거 너무 답답함. 그래서 뛰는데 그럼 착고로 당연한 소리겠죠?
네.
부패만 아니어라.
어, 종구, 종구.
종구네.
근데 왜 나임? 살려주세요.
돌려도 되겠는데? 이러면?
으!
피오? 오케이.
피해호 있다. 야, 이 미친, 미친 종고다, 미친 종고.
찾을게요, 찾을게요.
피해호 종고인가?
야, 근데 너무 잘 나왔다. 이거 그냥 내가 한 대 맞아주는 게 나을라나?
아니, 한자로 슛을 살려주세요.
어지.
서지.
와, 서지도 있어?
서지 피에오이.
이걸 잘못 잡았다. 걸려요.
저항력임. 주술 아님. 보여야겠는데?
어, 매거고르다. 매그 이 층이에요?
네.
네?
어, 불토 여기 있다. 선생님, 여기! 미카엘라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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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뭐야? <laughs> 뭐야? <laughs> 걸려 계신 동안 모른 것도 웃긴데요?
저 지금 알았어요.
<laughs> 코인은 터졌고.
매그는 제가 살릴게요.
좀 열심히 돌려야겠다.
어, 그럼. 나이스. 이거 성공했네? 아, 매그 쫓아간다. 아이고.
매그는 십 퍼센트 이속 증가를 얻고 있습니다.
애쉬.
잘할 겁니다.
랩실, 랩실?
근데 I love 웨스커가 둘인데 웨스컬이 안 들어오네? 눈치 없네.
어, 그러게요. 한 명 더 있어야겠는데.
그건 좀 슬프긴 하네요.
어, 칼찌인가?
칼집?
칼찌인가 보다.
비싼데?
아니네. 어, 칼집 맞다.
어? 맞네?
핑, 핑 차인가 보다.
나이스.
나이스 열한 시 칼찌. <laughs> 열한 시 칼찌.
미친 칼찌다, 미친 칼찌.
종구 설레는 칼찌.
도착만 없기를.
아, 오 나이스 대학까지. 길막 실패해서 족될 뻔했는데. 다 내린다. 이거 빨리 돌려야 될 듯?
확인. 템 하나만 해놓고 갈게요. 음, 노란색 잡으러 가야겠다. 종구 오겠는데요, 노란색으로?
네, 왔어요, 왔어요. 벌판 빠졌고.
이렇게 천천히 할게요. 네.
저 그럼?
네.
아, 아니고. 억울 아니에요. 제가 교환할 생각 한번 해볼게요.
어, 제 쪽으로.
발전기 해놓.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살리면 안 돼. 막히게 살려야 될 것 같아.
네. 버티다 버티다 살려야 돼.
다시 캠핑한다. 그냥 막히게 살리죠. 어차피 tunneling 따라가면 호재로 일어나면 되니까.
베이비시터. 존나 도망가.
나이스.
길막해.
네, 그러면 네, 일단 잡을게요.
어, 야! 아, 핑으로 뺀다. 어,
어, 이걸 들어?
들었다. 나이스.
오. 저 따라와요. 일단 메가 피자가 없어서 놓쳤거든요.
네, 매그, 매그 힐하는 중.
또 가야 되나요?
매그 힐 다 아예
아, 오케이, 오케이.
저 계속 어그로.
바로 그냥 잡기만 해. 너 돌아가면은 랩실 돌리고 되는데.
맞아요.
판자 부쉈고.
랩실이나.
걸은 듯, 걸은 듯.
네.
그럼 일로 오셈. 아, 힐 있어요? 약 있나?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 오케이.
제 뒤, 제 뒤. 아, 매그 있는 데로 가기가 싫은데. 아, 나 매그 찬다.
호재 껐다.
저 구구일.
어.
자, 어딨냐, 발전기가.
저, 저, 저 계단 쪽. 저 힐.
오케이. 저 구구일.
얼마나 당했으면 구구일이라고 얘기하는 게 너무 웃기다.
<laughs> 아니요, 이거는 근데 만나는 사람마다 얘기해줘야 돼서.
뭐야, 공로? 그래서 평소에 shift 그냥 누르고 있어.
발전기 잡으러 가시죠.
아이고, 매그 걸렸다. 매그 어딨냐?
랩실 근처인데?
하필 또 랩실을 갔어? 아이고.
랩실 맞는 것 같은데? 랩실에서 위로 올라감. 아까 우리 실랑이 했던데.
이러면은 삼 층 잡아야겠다.
랩실 잡으러.
에...
토템이 없어가지고.
토템 그 랩실 바로 앞방에 있어요.
삼 층 계단에 매그.
뒷방에.
아, 그래요? 그럼 일단 깔아놓을까? 그럼 혹시 모르겠어. 도움
네, 일단 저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걸 따라와. 어.
일하러 가시죠.
얘 판밑, 판밑이라 못 들거든요? 판자 밑에 있어서. 저 따라왔어요.
아, 확인.
완전, 어, 다시 지렁이로.
아니, 갔어요, 갔어요.
오, 나 눕는다, 나 눕는다. 안 누웠고.
구슬아, 누워도 돼요? 나 발전기 잡게.
이거 깨비인데, 이거. 오케이, 나이스.
랩 쪽이거든.
너무 잘 살렸는데?
어, 매그 티비킹 한다. 들어오래요.
어허.
<laughs> 들어오래요.
그러면 인정이지. 그럼 인정이지. 정비하고 커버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예. 하는 중, 하는 중.
어, 나 일 인 발전기 돌리고 있어가지고.
끝냈어.
여러 명 못 붙으니까. 어, 호재예요, 지금? 속도 개빠르네?
네, 호재, 호재.
와, 빠르다.
이거, 예, 삼 인에다가 남은 게 삼 층에다가 랩실이어가지고 그냥 계속 커버하면서 하고 있어요.
네, 누웠다.
일 인, 어, 일 인 발전기라 가지고.
환자 밑에 놓나? 아, 들었네.
네.
매질 어떻게 참음?
<laughs>
나 나와서 발생견제 안 해. 매질 겁나 때렸다.
오래 살았는데. 제가 가는 길에 어그로 그냥 잡아볼게요.
랩실 많이 돌아, 아, 랩실 돌리고 계시구나.
음.
랩실 간다.
보험료 하나 돌리죠?
랩실 감, 랩실 감.
어디? 그냥 돌리는 중. 몰라. 크리스는 그런 거 몰라. 돌려.
역시 십삼 남자.
그쵸. 상남자 특, 크리스압, 특, 돌림.
상남자 특 출구 대기함.
어.
호재 반대편 출구 열었, 열고 있어요.
역시 십삼 남. <laughs> 피할 수 없는 죽음. 뻥.
제발. 어, 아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니고.
근데 위치가 어디죠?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반대, 반대문이야, 반대문.
호재 반대예요. 호재 문 반대 열었어요.
어? 어떻게 가죠?
겟 가입.
어, 어, 나이스.
이거 열고 가야겠는데.
어, 나보고 따라온다.
어, 벨런이 아니면 굉장히 무서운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저쪽에 출?
상남자 특, 그냥 가.
나가는, 나가는 쪽이, 오케이. 예. 아, 못 막았어.
해다.
나이스.
야, 맛있어. 오른쪽 맞죠?
네네네.
네, 그대로, 그대로.
길을 안 열리네.
어, 존나 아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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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도망가. 우후, 우후, 나가. <laughs>
아, 오래 버텨줬다.
나이스.
뭐야, 다들 오셨군요. 개인 방종했구나.
예.